제 친구 세르주가 그림을 하나 샀습니다. 가로 백오십에 세로 백이십쯤 되는 그림입니다. 우선 배경 전체가 보시다시피 흰색이고 자세히 보시면 하얀색 가느다란 대각선들이 보시다시피 안 보입니다. 네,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냥 흰색입니다. 세르주는 제 가장 친한 친구 중 한 명입니다. 상당히 성공한 편이죠. 피부과 의사의 예술에 아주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월요일에 이 그림을 보러 갔습니다. 세르주는 몇 달 동안 안달복달하다 토요일에 겨우 이 그림을 입수한 모양이더군요. 하얀색 바탕에 하얀색 줄들이 전혀 보이지 않는 이 그림을. 아, <laughs> 이야, 비싼 거야?
오억?
오억?
<laughs> 오억.
오억?
이거 오억인데 헌팅던이 육억에 당장 채갈걸.
아, 미안. 아, 누구 누구?
헌팅던.
어, 처음 들어보는데?
헌팅던.
어?
헌팅던 갤러리. 어, 몰라?
아! 헌팅턴 갤러리.
<laughs> 그래, 예.
아, <laughs> 헌팅턴 갤러리.
<laughs> 야.
아, 거기서 이거를 오억에 업어갈 거라고?
아니, 헌팅던 갤러리가 아니라 헌팅던 본인이 개인 소장용으로.
어. 그럼 뭐 그 사람이 너보다 먼저 사가지 않고.
그 원래 나 같은 개인 수집가를 한번 거치는 게 좋거든. 그래야지 가격도 올라가고 좀, 그, 좀 그런 게 있어. 이쪽 시장이 좀 그렇게 돌아가. 어? <laughs>
아하.
야, 어때? 응?
하예.
그치.
어.
근데 이게 현대 미술이잖아.
<laughs> 어.
현대 미술은 당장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음. 음, 음. 왜 그래?
이게 이쪽에서 일로 오면은 색깔이 다른, 아니 그러니까 다른 색깔이 좀 보이는데 또 이게 조명 따라 가까이서 이렇게 쭉 가잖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그, 아니 나 그 여기 그냥 여기서
그러면은 요 라인 따라서 여기 보이지?
아, 여기서 어.
요 흰색 선들. 어?
어? 어?
이거. 야, 보이지?
아.
<laughs>
그 네, 네 수트에 있는 흰색 선들은 잘 보여. 근데 이게 아.
응.
그래. 어, 이름이 뭐라고?
알겠어. 뭐가? 아, 화가 앙 들어와.
어, 어. 뭘 들어와?
앙 들어와.
아, 앙뜨르와.
응, 앙 들어와.
아, 이게 뭐 유명한 사람이야?
야, 대단히 유명하지. 아주 대단히 유명하지.
음. <laughs> 세르지, 너 이거 그 오억 주고 사온 거 아니지?
아유, 네가 잘 모르나 본데 이거 그 정도 해. 내가 얘기했잖아. 안 들어와라고.
아니 그러니까 뭘 들어오든 그게 막 오억을 다 주고 사온 건 아니잖아.
그래. 아이고, 역시 너는 이해 못할 줄 알았다.
뭐야? 진짜야? 너, 야, 너 이거 오억을 주고 사온 거야? 이 판때기를?
진짜?
음.
어때?
하얘.
하얘?
음. 그냥 하얘.
그냥 그냥 하얘?
하얘. 야, 봐봐. 이게 가로 백오십에 세로 백이십쯤 되는 캔버스야.
음?
어? 배경 전체가 흰색이고 자세히 보면은 거기 뭐 하얀색 가느다란 대각선이 몇 개 지나간대. 더 자세히 보잖아? 그럼 그 밑에 대각선들이 좀 몇 개 더 있고.
아니 잠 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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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여?
뭐가?
이거 흰색 선.
어?
아니 배경이 흰색이라며.
그러니까 보여. 그러니까 걔 말로는 그게 보인대. 뭐 어쩌면 그게 뭐 회색이었을 수도 있고 뭐 노란색이었.
회색이거나 노란색이면 무조건 보이지.
아니, 아니 그러니까 걔가 하는 말이 뭐냐면 이게 흰색이 다 같은 흰색이 아니래.
어. 어, 어. 흰색이 뭐 다 같은 흰색이지 뭐 종류가 어딨어.
아 그러니까 조명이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받느냐에 따라서 흰색이 조금씩 오묘하게 색이 변한대.
어. 그래. 아니
뭐 노란색이 될 수 있고 파란색이 될 수 있고.
마크. 마 마크야.
야 근데 흰색이 흰색이지 어떻게 흰색이 노란색이 되고 흰색이 파란색이 돼.
자, 어, 어, 어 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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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왜 이렇게 열을 내? <laughs> 왜 이렇게 흥분하는 거야?
어?
왜 이렇게 열내? 열내지 마.
아 네가 자꾸 막 배리 흔들고 내 말을 끊고 그러잖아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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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내 말 끊지 마.
안 끊을게. 계속해.
자 그러면 대충 이 그림이 어떻게 생겼는지 일단 감이 왔지.
응. 어, <laughs> 그런 거 같아.
자 그러면 우리의 친구 세르주가 <laughs> 야, 이 그림을 얼마에 주고 샀는지 한번 맞춰봐.
어? 음, 화가가 누군데?
앙뜨루아 들어본 적이나 있어?
앙뚜로. 아니, 뭐 유명해?
아이 네가 그것도 물어볼 줄 알았어.
어, 당연하지 않나?
그게 당연한 게 아니야.
아니, 가격을 맞춰보려며. 화가가 유명한지 안 유명한지 따라서 가격이 탁 이렇게 정해지는데. <laughs>
갑자기 무슨 뭐 미술품 평론가가 되셨어? 내가 지금 너한테 뭐 견적을 내달래?
아니, 뭐,
아니야. 그냥 단순히 내가 알고 싶은 거는 너라면은 그 하얀색 그림에 하얀색 줄이 몇 개 쳐져 있는 그 흰색 그림을 얼마에 주고 사겠냐는 거야.
어, 그걸 왜 돈 주고 사 그거를?
바로 그거야.
그러니까 <laughs> 아이고 참.
바로 그거야.
그지? 그걸 그걸 미쳤다고.
아이고 잘했어. 내가 상을 하나 내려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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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내가
너 가, 알고 있었으면서 진짜, 에휴, 짓궂어 진짜. 아유, 어디서 찾았어, 어디서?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그냥 여기 어딘가 있더라고.
아, 내가 요즘 정신이 진짜 없다. 어?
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직 안 말랐어.
세르주가 그 그림을 샀다 이거라고.
샀어? 어.
그러니까 그 그림을 얼마에 주고 샀는지 한번 맞춰보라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면은 잠깐만, 우리 세르주면 음, 백만?
에이
<laughs> 그지? 그지?
세르주인데.
<laughs> 칠십.
아니, 아니 왜 내려가?
올라?
올라가야지.
이백?
아니 그런 수준이 아니야. 그냥 쭉쭉 올려.
사, 삼, 삼백?
아니 그냥 단위 그냥 확 올라.
오, 오, 오백?
네 인생을 걸고 한번 올라가 보자.
육백? 구백?
네 인생 구백밖에 안 돼?
구, 천?
오억!
뭐?
오억!
오억?
오억!
설마 진짜 오억?
맞다니까. 오억!
오억?
아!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거!
미쳤지 미쳤지. 야 그 그림을 왜 오억이나 주고 사냐고.
야, 야 우리 집이 일억이야.
그러니까 이 집 다섯 채야.
아, 이 미친놈 이거.
미친놈이지, 그지?
흰색 판때기 오억을 줄 때 웃기잖아. 그래서 내가 야, 세르주 너 이, 이거 진짜 응? 오억 주고 사온 거 아니지? 어? 이 판때기를 에? 유머 감각, 유머 감각 이거 얼음땡, 어?
아, <laughs> 그래 이거 이 땡을 안 받아?
땡을 안 받아줘. 얼음 덩어리가 된 거야. 씨, 내가 얼음땡 얼마나 좋아하는데.
어, 그거 못 참지.
그래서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다. 아, 그래. 그 그림이 무려 오억이다. 걔는 그 거액을 쓰고 나서 유머 감각을 가질 여유가 없었던 거지. 이것도 갖다 팔아 먹은 거야.
잠깐, 오억.
<laughs>
<laughs> 야, 그럴만하다 진짜.
오억이야.
야, 아 그러네. 아이 참.
그거야.
<laughs> 아, 아, 그래 그래.
그거야.
야, 내가 가서 한번 웃겨볼까?
음. 에이, 퍽이나 걔가 웃겠다. 어?
어?
야, 근데 이거 캐슈넛 말고 딴 거 없어?
두고 봐, 웃을 거야.
갔다 와봐.
어. <laughs> 고마워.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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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때기라 씨 판때기. <laughs> 아유 실없는 놈아 이게. 아 은근히 재밌네. <laughs> 그냥 뭐 일이 많아서 피곤하지 뭐.
잘 지냈냐?
근데 너 어떻게 연락 한 번 없어?
나 바쁠까봐 그랬지.
웃기시네. 메시지 남기면 내가 바로 연락하지.
그런가? <laughs> 야, 근데 세르주, 너네 집은 점점 이 수도원처럼 하얘진다.
<laughs> 에이 참 <laughs> 재밌다 야. <laughs> 에이씨.
<laughs> 지난주에 통화했을 땐 잘 지내는 것 같던데.
그냥 뭐 잘 지낸대.
네 말투가 좀 못 지낸다는.
뭐 아주 잘 지내겠지 뭐.
너 그럭저럭이라면.
그러니까 그럭저럭 그럭저럭 잘 지내든가 말든가.
에이. <laughs> 요즘 뭐 갤러리는 자주 가? 뭐 새로 본 건 없어?
아우 야, 나 요즘에 외출할 돈이 없다.
응?
나 망했거든.
뭐?
너 내가 왜 망했을까? 응?
어?
<laughs> 너 내가 왜 외출할 돈이 없을까? 너 특별한 거 보고 싶냐? 어? 보여줘?
어, 나 보고 싶어. 보여줘.
잠깐만 있어봐.
그, 그래. 야, 그래. 야, 그래, 그래.
안 들어와.
아, 그래.
이거 진짜 칠십 년대 작품이야. 그건 짚고 넘어가야지. 그 요즘에 다른 것들이 비슷한 느낌들을 다시 내려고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과는 차원이 달라. 이거 진짜 칠십 년대 작품이니까.
아, 그래.
어!
너는 넌 임마 너 너 이거 마음에 드냐?
어 그래, 이 뭐랄까 이런 이런 거 있잖아.
어.
이런 이런 그런 그래, 여백이 있어.
여백의 미가 있어. 어, 어.
뭔가 내가 탁 빨려 들어가는 흡입력.
그리고 또 이게 흡입력이 있어. 야, 조심해, 빨려 들어가, 조심해.
어우, 큰일 날 뻔했어.
<laughs> 너 나 아니었으면 빨려 들어갔어 임마.
<laughs> 내 말이. 와.
아, 하지만 네가 어떤 이 작품의 그 어떤 울림을 느낄 수는 없을 거야.
아니야, 나도 울림이 딱 느끼.
아니야, 너 못 느껴. 느낄 수가 없어. 거짓말하지 마. 자, 봐봐. 이런 단색이 주는 그 작품의 울림이라는 게 이 인공 조명 아래선 느끼기가 힘든 거거든.
아, 그래.
그렇다고 이 작품이 또 진짜로 단색이란 얘긴 또 아니야.
야, 단색 아니지.
어?
얼마 주고 샀어?
오억.
적당하다.
아주!
어!
<laughs> 아, 저 자식아. 야, 야, 나 미치지 않았냐?
미쳤지?
이걸 내가 오억 줬어, 이거를.
어, 주고 저걸 왜 사?
이런 씨.
이씨.
아우, 속 시원해. 아우, 내 친구, 내 친구. 아, 진짜. 아, 드디어 이해. 이거 뭐 판때기라니.
지. 그건 아니다. 어.
이해가 안 된다, 뭐 느낌이 안 온다라고 말할 수는 있어도 이걸 판때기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
마크 집 보면 알잖아.
볼 게 없잖아, 니네 집처럼. 아니, 아, 너는 이런 데에 관심이 없다는 얘기야.
어? 아, 아.
어. 그가 이 그림에 대해서 무덤덤한 거 내가 이해할 수 있어. 제대로 배운 게 아니니까. 자, 봐봐. 이런 그림을 어느 정도 느끼려면 공부 같은 걸 해야 되는데 걔 그거 안 했잖아.
음,
어?
그렇지.
할 생각이 없었거나 뭐 이, 이유야 뭐든 난 그 마크가 자기 도취에 빠져서 남을 깔보듯 말하는 그 뉘앙스, 그 시선, 그런 걸 느꼈기 때문에 내가 걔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마크가 현대 미술에 관심이 있든 없든 난 상관 안 한다니까. 그런 걸로 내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내가 그 자식을 좋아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거든.
마크도 너 좋아해, 세르주?
아유, 아니야. 그 새끼 나 안 좋아하더라. 어? 내가 그날 확실하게 느꼈어. 그 어떤 은근한 우월감 같은 걸 느꼈어.
에이,
그 모질고 신랄한 경멸감 같은.
그건 아니야, 세르주.
아유, 맞아 진짜. 너 왜 그래 인마. 너 자꾸 마크 편 들어 임마. 그러니까 걔가 점점 더 건방져지는 거야. 그냥 친구면 친구답게 솔직하게 얘기해. 어? 마크, 너 너무 건방져. 어? 이러다가 친구 하나 없이 늙는다. 이렇게 임마.
세르주, 세르주.
에휴.
아, <laughs> 우리들이 많이 웃었다. <laughs> 많이 웃었어, 우리들이.
웃었다고?
그것도 같이.
네가 그거 판때기라고 했는데 웃었다고?
판때기라고는 안 했지. 하지만 이 마음에서 우러나서 웃었어.
그러니까 네가 그 집에 가서 그림을 보고 웃었다.
음, 얘기 잠깐 하다.
그리고 세르주도 같이 웃었다.
못 믿겠으면 믿지 말던가. 근데 마크, 그 그림은 네가 말한 대로 하얗더라.
순수한 웃음이었냐?
순수한 웃음이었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다행이다 그랬다니까.
그래. 아, 네 생각보다 훨씬 낫던데 뭘. 야, 심지어 세르주가 먼저 웃었다.
세르주가 먼저 웃었다.
어.
세르주가 먼저 웃고 그 다음에 네가 웃었다.
어, 어.
그럼 이건 무효야.
어?
걔가 먼저 웃은 건 네가 그림 보고 비웃기 전에 물타기 한 거야. 즉 순수한 웃음이 아니었다는 거지.
순수한 웃음이었어.
그래, 순수한 웃음이었을 수도 있어. 그랬을 수도 있어. 그런데 이게 이게 의도가 옳지가 못해.
뭐가 의도가 옳지 못해? 무슨 말 하는 거야?
야, 이 바보야, 잘 들어. 어. 걔하고 넌 같은 의도로 웃은 게 아니야. 너 그림 보고 웃었지?
응, 응.
걔는 너 비위 맞추려고 웃은 거야.
어?
주파수를 네 수준에다가 맞춘 거야. 아주 낮게. 나는 네 놈 연봉보다 훨씬 더 비싼 그림을 살 수 있는 미술품 애호가지만 여전히 반항적이고 유머 감각도 충만해. 그거 보여주려고 웃은 거야. 음. 걔는 너처럼 그림이 어처구니 없어서 웃은 게 아니라 너를 기만할 의도로 웃은 거야. 이 순둥아.
아, 근데 마크, 너 내가 이 얘기하면 깜짝 놀랄 수도 있는데, 어, 난 그 그림이 좋진 않았어.
해봐.
근데 나는 싫지도 않았어. 여정의 완성?
하하하.
야, 이건 어쩌다 나온 그림이 아니야. 하나의 예술 작품이야. 창작관념이 생겨난 이 예술을 어떤 식으로 어떤 각도에서 어떻게 바라볼 <laughs> 그래 그래 웃어라 웃어.
하하하하하하. <laughs> 야, 지금 세르주가 하는 헛소리를 앵무새처럼 그대로 따라하고 있잖아. 걔가 하면 속이 막 뒤집어지는데 네가 하니까 아주 참신해. 그냥 웃겨.
마크, 너 이런 식의 자기 도취는 좀 자중해야 될 필요가 있어 보여. 점점 더 삐딱해지는데 이거 되게 별로야.
잘 됐다. 난 내가 나이 들수록 악담이 더 늘었으면 좋겠거든.
대단해. 아, 나 이제 너랑 말 안 해.
형식을 느껴. 그 판때기가 야, <laughs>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말 걸지 마. 말 안 해.
그럴 수가 있네.
그렇다니까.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에이그 씨.
이 그림 한 번만 봐주십시오. 아이고, 조심해서 오십시오. 미술품 전문가님, 귀한 몸 다치십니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 그림 한 번만 봐주세요. 자, 여기선 어떤 형식이 느껴지십니까? 아, 예. 아, 안 느껴지신다고요? 왜요? 왜요? 너무 표현적이고 감상적이어서 형식이 낄 틈이 없다, 그런 말씀이십니까?
그래 그래, 네가 날 놀려서 재밌다면 다행이야.
네 생각을 말해.
그래.
네 느낌을 묘사하라고.
아, 나 어떤 울림이 느껴졌다고.
어떤 울림을 느끼셨어요? 저도 좀 느끼게 해주세요.
넌 내가 그 그림의 진가를 알아볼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당연하지.
어째서?
너 제정신이니까. 네 이 재앙에 가까운 우유부단한 성격 빼고는 너 지극히 정상이니까.
나도 너처럼 모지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내 눈 봐.
보고 있어.
그 그림 좋아? 마음에 들었어? 감동을 받았어?
아니.
잘했어, 잘했어. 이것도 대답해. 네 결혼식이야. 근데 하객들이 웬 허연 판때기를 하나씩 들고 오는 거야. 다른 선물 아무것도 없다. 그것만 주는 거야. 이반 결혼 축하해.
어, 고마워.
이반 결혼 축하해.
어, 어.
이반 아저씨 결혼 축하해요. 좋아? 기쁠까?
제 생각에 이 그림은 흰색이 아닙니다. 제가 제 생각이라고 한 건 그만큼 객관적인 시각이라는 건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건 흰색이 아닙니다. 흰 바탕에 다양한 회색 있고요. 네, 아, 색상이 상당히 옅다고 볼 수 있겠네요. 또 이게 그냥 흰색이었다면 전 당연히 마음에 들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마크는 이걸 흰색이라고만 생각하죠. 왜냐하면 흰색이라는 생각에 갇혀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의견이 들어올 틈이 없어요. 그게 그 친구의 한계입니다. 이반이랑은 다르죠? 이반의 눈엔 이게 흰색이 아니니까요. 아, 마크 마음대로 생각하죠. 전 상관없으니까요.
아, 왜 그렇게 모질게 굴었을까요? 세르주가 현대 미술에 속았다고 해서 크게 달라질 건 없을 텐데 말이죠. 이건 좀 심각한 문제긴 하지만 친구에게 좀 다른 방식으로 말했어도 됐어요. 덜 공격적인 어조로 할 수도 있었거든요. 친한 친구가 흰색 그림을 사서 설령 제가 병이 난다 하더라도 녀석을 그렇게 몰아붙이지 말았어야 됐는데. 잘해줘야겠습니다. 이제부터 좀 성숙한 태도를 보여주겠습니다.
음,
음, 음, 음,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
음, 해줘.
이반이 내 앙뚜루아 좋아하더라.
네 앙뚜루아 어딨어?
왜? 다시 보게?
어, 보여줘.
진짜?
음. <laughs>
역시 마음 열 줄 알았어. <laughs>
아,
이반은 바로 이해하더라.
아, <laughs> 음, 그래. 음, 아, 음, 아,
야, 됐다 됐다 됐다. 이거 그냥 그림일 뿐이야. 우리 괜히 여기 얽매이지 말자. 아, 너 이거 읽어봤어?
음, 응?
이거 읽어봐.
어, 아하, 음, 아하.
명작이야.
세네카 행복한 삶에 관하여.
상당히 모던해. 그 책이면 다른 책은 읽을 필요도 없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거든.
아, 이 그림처럼 말이지. 형태와 색을 독창적으로 생략해버렸잖아. 다른 것들은 다 진부한 것들이니까.
음, 뭐 그래도 가끔 구상적인 작품들도 볼 줄은 알아야지. 아, 맞아. 니네 집에 걸려있는 그 플랑드르 작품 상당히 평화롭잖아. 와, 여덟 시 십이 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얘들아.
야, 너 지금 몇 시야 지금?
큰일
지금 몇 시야 임마?
야,
야!
났어, 진짜 큰일 나버렸어.
뭐,
발라가 장난이야?
어떻게 하는 거야?
에이 진짜.
어쩜 좋아, 큰일 났어,
아유 진짜!
어, 어,
정말 큰일 나버렸다고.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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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도대체 몇 번 늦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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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완전히 꼰대버렸어,
몇 번? 어?
야!
꼰대했어. 나 어떻게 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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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양가의 새어머니들이 두 분 다 청첩장에 이름을 넣겠다는 거야. 어, 어? 아니 뭐 캐서린은 괜찮아. 걔는 어렸을 때부터 새엄마 손에 자랐으니까 친엄마도 돌아가셔서 아무런 문제가 없어. 근데 나, 나는 아니야, 나는 아니야. 나는 그 여자가 정말 싫어. 난 그 여자 정말 혐오해. 난 진짜 그 여자가 내 청첩장에 올라가는 게 진짜 싫다고. 근데 문제는 우리 아버지야. 우리 아버지가 새엄마 이름을 집어넣을 게 아니라면 자기 이름도 빼래. <laughs> 아니면 캐서린 새엄마 이름을 빼던가. 아니 이게 말, 무슨 말이 되는 소리냐고 이게. 그래 알았다. 그럼 우리 뭐 부대찌개도 뭐 필요 없다. 나는 우리 다 큰 사람들이고 우리가 알아서 결혼식 준비 다 하고 어, 직장 준비 뭐 필요한 준비 우리가 다 알겠다. 필요한 준비 다 한다는 말 걔는 딱 찍고 딱 하더니 왜 그걸 당신이 한다는 거야? 어? 야, 청첩장에다 부모님 이름만 딱 넣어드리면 부모님도 알아서 쫙 돈 내주고 다 하는 거를 왜 당신 돈 내고 그걸 다 하겠다는 거야? 그냥 청첩장에 이름만 집어넣으라고 당장. 그러면 저 우리 우리 친엄마 이름을 좀 넣으면 안 될까?
아,
그랬더니 알았어, 그거 알아서 해. 그래서 우리 집에 청첩장에는 부모님 이름 세 분, 캐서린네는 두 분이 올라가기로 했어.
음.
그게 다야?
그래서,
그래서 나 우리 엄마 전화 걸었지. 엄마 이래저래 해가지고 청첩장에 엄마 이름이 올라가게 됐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laughs> 이름을 빼라는 거야. 아니 엄마 지금 다 결정이 나거니까 머리 아프게 하지 말고 그냥 올리면 안 될까? 아니야 그거 안 돼. 너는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니? 어? 엄마 이름이 거기 어떻게 딸랑 어떻게 그게 맞다고 생각하지? 너네 아버지 성에 그 껌딱지처럼 붙어있는 그 이본 고년 이름 밑에다가 엄마 이름만 떨렁, 어? 무슨 버림받은 여자처럼 이름만 떨렁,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저기 엄마 이 저 친구들이 다 기다리고 있거든. 일단 그렇게 하시고 내일 다시 얘기를 하면 안 될까? 내가 너는 왜 엄마는 항상 뒷전이니? 어? 엄마가 왜 뒷전이야? 아니 엄마 뒷전이잖아. 뒷전 맞지 뭘 그래. 뒷전 맞지 뭘 그래. 지금도 다 결정하고 지들끼리 다 결정하고 나다음에 얘기해주고 어, 그러네. 결정 다 했네. 지들끼리 다 작당을 했네. 늙은 이발의 엄마는 다 괜찮다고 할 거야. 그렇게 생각을 했네. 아니 엄마 지금 다 친구들 그래 친구들이 기다리니까 넌 가봐야 되겠지. 뒷전만 끊는다.
그래서
힘들어?
어 많이 힘들어.
그게 끝이야?
근데 개선이 와가지고 무슨 얘기했어? 엄마 괜찮으시대? 결혼식에 대해서 뭐 물어본 거 없으셔? 다 들었잖아 지금. 아니, 아니야 뭐라고 하셨어? 결혼식. 엄마는 청첩장에다 이름 넣기 싫으시다. 아니 그거 말고 결혼식 얘기 없냐고. 엄마는 청첩장에 새엄마랑 같이 이름 넣기 싫다. 그게 무슨 소리야? 청첩장에 새엄마 이름 넣자고 그러는 건 나잖아. 우리 새엄마가 아니라 우리 새엄마가 이 사실을 아시면 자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 아시면 무릎 꿇고 와서 자기 이름 빼달라고 비실 뿐이잖아.
아,
당장 전화해서 오해를 풀어드려.
아,
그래서 난 다시 엄마 전화를 했어.
야,
엄마 <laughs> 이번엔 저 전화 듣고 있는 거 다른 전화기로 내 전화기 도착하고 있는 거지.
아이고,
무슨
아,
아이고,
에프비아이인 줄. 딱 엄마도 욕 엄마 욕까지만. 엄마 그러니까 엄마가 너는 매사 일처리야 그 모양이더니 이번에도 엉망진창이구나. 어? 어? 평생 동안 그렇게 허둥지둥하더니 아니 무슨 아닌 밤중에 홍두깨처럼 갑자기 결혼한다고 하면은 십칠 년 동안이나 니네 아버지랑 나랑 다 연락 끊고 살았는데 갑자기 오늘에 이렇게 멀건하게 같이 있어야 될 거 아니니? 아니 엄마 저 결혼식인데 그래도 아들 때문에 그 정도 하지 않으면 엄마한테 뒷전이지. 어? 그리고 말이야 청첩장 말이야 청첩장 말인데 모든 사람들이 꼼꼼하게 읽어볼 그 청첩장에 엄마 이름만 그렇게 떨렁 들어가는 게 그 맞다고 생각했대. 어머니 그렇게 왜, 왜 이기적이세요?
아이고.
엄, 아 이게 누구니? 아니야 엄마 저 지금 드라마 틀어놨어. 어, 고부간의 갈등편. 어 그래 엄마 저, 어, 저기 이렇게 아 그렇지. 야 목소리가 근데 우리 세입자하고 똑같니? 아침에 저 저걸 좀 올려달라고 세입자한테 갔다가 우리 집 식구들은 전부 다 내 계란이라면서 전체가 다 욕을 먹었다. 얘. <laughs> 아니 근데 어 너는 저 이모한테 결혼한다고 얘기도 안 했더라. 아 오늘 전화하려고 그랬더니 야 너는 지, 엄마는 모든 뒷전이잖아. 거봐 엄마만 뒷전이 아니야. 엄마의 모든 게 다 뒷전인 거지. 어 엄마 나 지금 친구들 그래 친구들한테 가봐. 엄마 뒷전만 끝낸다. 이제 진짜 끝.
그래서 누구? 설마 아버지는 아니겠지?
내가 다시 왔어. 좀 젊어졌지? 운동을 좀 했거든.
아, 잘했네.
어, 엘리베이터가 만 원이더라. 그래서 내가 계단으로 내려갔지. 계단으로 내려가면서 뚜벅뚜벅 생각을 한번 해봤어. 내가 줏대 없고 아메바에 비겁하다! 당장 다시 올라가서 마크의 대갈통을 총으로 날려버릴까 생각을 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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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럼 내가 심지도 없고 알랑방귀나 끼는 그런 놈이 아니라고 똑똑히 보게 될 거니까 말이야! 라고 생각을 할 때 난 맨 아래층에 도착을 해 있더라. 그때 난 내 자신한테, 내 자신한테 얘기를 했지. 잘 들어 이반. 가장 친한 친구의 대갈통을 날려버리려고 지난 육 년간 상담 치료를 받은 게 아니잖아.
그래.
상담 치료를 육 년 동안이나 받았으면서 그 친구의 무지한 공격성 뒤에 깊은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건 아니겠지? 그래, 난 다시 시동을 걸어서 천천히 참회의 계단을 하나하나씩 오르며 또다시 내 자신한테 얘기를 했어.
아, 잘했다.
좋아, 내 친구 마크는 어? 지금 절규를 하면서 도움을 청하고 있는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내 친구를 도와야만 해. 그래, 그래서 내가 다시 왔어.
그런 의미에서 얼마 전 내 정신과 의사 선생님한테 너희 둘에 대한 얘기를 꺼내봤어. 앉아봐.
네 정신과 의사한테 우리 얘기를 해?
어, 난 그분한테 뭐든지 얘기 다 하거든.
대체 왜 우리 얘기를 한 거야?
정신과 의사한테 우리 얘기 절대로 하지 마라.
넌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자격이 없어.
아, 뭐 때문에 우리 얘기를 한 거냐고.
너희 둘이 사이가 너무 좋지 않아서 전문가의 의견을 좀 듣고 싶었어.
그 의사가 뭐래?
<laughs> 상당히 재미있는 얘기를 하셨어.
야, 정신과 의사가 이런 일에 자기 의견을 얘기해도 되는 거야?
아니, 절대 하지 않으셔. 근데 이번엔 하시더라고. 막 제스처도 막 취해가면서. 평상시에는 되게 막 뻑뻑해. 오죽하면 내가 선생님 제발 좀 움직여보세요라고 말할 정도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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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그 의사가 뭐래?
야, 그 의사가 뭐라고 했는지가 뭐가 중요해.
뭐래?
안 궁금해.
아, 난 궁금해. 나 알아야겠다고. 알겠어 이번?
알고 싶어? <laughs>
뭐야, 그걸 적어왔어?
적었어. 너무 복잡해서. 자, 그럼 내가 한번 읽어볼게. 내가 나인 것은 내가 나이기 때문이고 당신이 당신인 것은 당신이 당신이기 때문이기에 나는 나이고 당신은 당신입니다. 또 한편으로 당신이 당신이기 때문에 내가 나라면, 그리고 내가 나이기 때문에 당신이 당신이라면, 그렇다면 나는 내가 아니고 당신은 당신이 아닙니다. 내가 이걸 왜 적어왔는지 다들 알겠지?
너 거기다 얼마나 내냐?
한 번에 이십, 일주일에 두 번.
야, 기가 막히네.
그것도 현금으로.
음.
프로이트가 그랬어. 지폐는 손가락 사이로 미끄러지는 맛이라고.
덕분에 우리 비싼 상담 받았다. 우린 행운아야.
그러게, 그거 한 장씩 카피해서 우리한테 나눠주면 정말 고맙겠다.
분명 어딘가 쓸 데가 있을 거야.
니들이 틀렸어. 이거 굉장히 심오한 거야.
근데 난 그 정신과 의사한테 감사해. 널 이렇게 우리 품에 다시 돌아오게 만들어줬잖아.
그래, 좋아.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자, 그럼 내가 정리를 한번 해볼게. 내 친구 세르조의 앙뚜로아를 내가 좋아한다는 사실을 내 친구 마크가 지금 믿질 않아서 지금 이 사달이 난 거야. 그렇지?
아니 나는 니들이 내 그림 어떻게 생각하는지 일도 관심이 없다고.
세르주, 난 저 그림 보면 볼수록 좋아져. 나 이거 진심이야.
아, 그림 얘기 그만해. 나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 이 얘기 그만하고 싶다고.
왜 이렇게 예민해?
안 예민해. 나 니들 생각 충분히 다 알았으니까 이 얘기 그만해. 이제 이제 이거 끝.
화났네.
화 안 났어. 그냥 좀 지친 거야.
그래, 그게 바로 네가 다른 사람들의 말에 연연한다는 뜻이야.
아, 그만 마크. 나, 나 지쳤다고. 다 부질없는 짓이라고. 솔직히 말해서 니들 둘 다 다 지겨워지려고 한다.
나가서 뭐 좀 먹자. 자, 그.
아, 너 나가, 너 나가. 아니, 너네 둘이 같이 가.
가자.
아, 아, 그건 안 되지. 이렇게 세 명이서 모이기가 얼마나 힘이 드는데.
야, 너는 지금 이게 좋아 보이냐?
얘들아, 우리 진정 좀 하면 안 될까? 이렇게 서로를 헐뜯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적어도 저 그림 때문에.
야, 지금 네가 이따위로 진정이라고 하면서 성직자처럼 굴어봤자 불구덩이에 기름 끼 없는 꼴밖에 안 된다고. 너 이러는 거 한두 번이야?
난 기죽지 않아요.
떼!
야, 네 정신과 의사 용하다. 나도 거기 상담 한번 받아야겠어.
안 돼, 예약 안 하면 못 가. 너 근데 뭐 먹어?
마그네슘.
맛있어? 아, 아니야. 난 이제 모든 걸 받아들이고 이해하기로 마음 먹었어. 나 이제 결혼도 하고 이제 애도 낳고 또 언젠가 죽겠지?
어, 근데 그나저나 내 문구 사업 잘 되겠지 이거. 아휴.
그런 의미에서 네 표현을 빌리자면 너와 나의 공통점은 점점 더 없어지고 있어.
난 네가 저 그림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어.
어째서?
난 세르주 사랑해. 세르주 정말 사랑하는데 저 그림을 산 세르주는 사랑할 수가 없어.
아, 왜 샀다고만 얘기하는 거야? 좋아한다고 얘기하지 않고.
좋아한다고 믿을 수가 없으니까.
야, 좋아하지도 않으면 왜 샀겠냐?
이게 바로 핵심이야.
봐봐, 저 기고만장한 태도. 난 가볍게 툭 던졌는데 아주 무거운 힌트가 답이 되어 돌아오잖아. 그래, 정말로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치자. 내가 정말로 저 그림을 좋아하는 상황이라면 너는 여태까지 나한테 던졌던 그 억지스러운 의견과 역겨운 말들이 나한테 가장 큰 상처가 될 수 있다는 생각 안 해봤어?
안 해봤어.
아우.
이 손짓은 네가 보기엔 별 의미 없고 악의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 있겠지만 실은 그 반대야. 이 손짓은 아주 깊은 혐오감이 자리 잡혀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네가 내 와이프를 그렇게 엉망으로 설명을 해야 했던 이유가 그 담배 연기를 손으로 내쫓던 그 손짓 때문이라고?
그래! 내가 너희랑 말은 섞어서 뭐하겠냐? 어휴, 그래, 얼른 많이 피고 얼른 대져버려라. 아주 악랄했지!
야, 그건 너무 과장이 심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번엔 내가 틀렸다고 하지 않아? 과장이 심하다고 하지. 나 틀렸다고 하지 않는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와이프 폴라는 아주 거만하고 편협한 기질을 보여준 거야. 딱 지금의 네 모습처럼. 아이고, 딱하다 딱해. 어쩌다 그런 사이코패스랑 얽힌 거냐? 어?
마크 와이프는 사이코패스가 아니야. 뭐야, 어 뭐야? 뭐가 지나갔어?
너 방금 한 말 취소해.
싫어?
취소해, 세르주.
방금 한 말 취소해, 세르주.
취소해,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마지막 경고다. 취소해, 세르주.
아, 아주 잘 어울리는 커플이야. 한 쌍의 아주 구닥다리들.
아,
취소해.
음, 비호감, 진상, 극혐.
도망가!
이거 나 새끼, 왜 이렇게 빨라? 나랑 놀아, 너. 역잖아, 이 새끼 나 모르잖아.
아, 이걸 어떻게 알았어? 이걸 어떻게 찾았어?
일로 와, 이 새끼.
아, 그만, 얘들아 그만해, 그만해.
야, 야, 이 자식아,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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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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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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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야.
야, 야.